허리 재활운동 십일 차. 오늘 하실 동작은 골반에 들어 올릴 건데 아래쪽부터 차례대로 들어 올릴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래쪽 골반부터 척추뼈까지 쭉 따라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내려갈 때도 자, 이 위쪽부터 뼈 하나하나 이렇게 바닥에 닿으면서 골반까지 쭉 풀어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완시켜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하면서 이제 허리 및 엉덩이 뒤쪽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고 단련을 시켜주게 되면 허리 디스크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좋은 운동이니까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상태로 전신에 힘을 뺍니다. 얼굴은 옆으로 돌리고 편안하게 엎드린 상태로 팔은 힘을 빼고 쭉 뻗어서 몸 옆쪽에 붙여줍니다. 온몸에 힘을 빼고 이 상태로 심호흡을 삼십 초 합니다. 다음으로 팔꿈치를 직각으로 만들어서 상체를 지지하며 일으킵니다. 이때에도 상체에는 힘을 빼고 있습니다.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이 자세를 이십 초 유지합니다. 이때 허리에 뻐근한 느낌이 드는 것은 시술 이후 정상적인 반응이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지만 허리 통증이 심해지거나 엉치 및 다리 쪽으로 저린 증상이 생기면 이 운동을 하루 이틀 뒤에 다시 시행해주세요. 이 자세를 하였을 때 허리가 아프면 상체를 조금만 들어서 허리가 젖혀지는 각도를 조금 완만하게 해줍니다. 고개를 좌우로 돌리는 것이 불편하신 분은 얼굴을 정면으로 향한 상태로 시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천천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따라와 주세요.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얼굴은 정면을 향하고 팔은 양옆으로 쭉 뻗어서 붙여줍니다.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양손을 가슴 옆쪽에 대고 팔을 피면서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이때 상체에는 힘을 다 빼고 팔만 일으키는 것이어서 상체만 위로 올라가고 하체 및 허리는 바닥에 붙어 처져 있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몸에는 완전히 힘을 뺀 상태에서 허리가 안 아픈 범위까지 천천히 팔을 펴서 상체를 일으킵니다. 상체를 일으킨 자세에서 이 초간 유지한 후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허리 및 등에 힘을 쭉 빼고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이제 바닥에 손을 짚고 일어나셔서 네발 기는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양손은 어깨 너비, 두 무릎은 골반 너비로 준비하시고 척추 일자 라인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 들어 올려 상체를 가볍게 신전시켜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복부에 있는 힘을 풀고 배를 바닥 쪽으로 툭 떨어뜨려줍니다. 가슴을 천장 쪽으로 더 들어 올려주시고 어깨도 활짝 열어줍니다. 동작을 하시는 동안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머리끝과 꼬리뼈 끝이 서로 멀어지듯이 앞 뒤로도 늘려줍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이 자세에서 허리 통증이 있으시다면 바닥에 엎드려서 쉬어줍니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이제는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시고 다리는 골반 너비 맞추어 양손 바닥을 짚으며 천천히 누워줍니다. 수건이나 낮은 베개를 골반과 허리 사이에 받쳐주시고 양손은 엉덩이 옆 바닥을 V자로 넓게 짚어줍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무릎을 한쪽 방향씩 번갈아 가면서 보내줍니다. 복부에는 가볍게 힘을 주시고 수건이나 베개에서 허리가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동작을 해줍니다. 어깨가 말려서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힘드시다면 손을 더 넓게 벌려 짚어줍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힙 브릿지 운동 다섯 번 두 세트. 골반을 천천히 들어 올릴 때 척추뼈를 하나씩 하나씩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천천히 들어 올리고 허리를 쫙 펴질 때까지 들어 올려줍니다. 다시 척추뼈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간 휴식을 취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기지개를 켜고 난 후에 팔을 내린 자세처럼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뒤 아래 방향으로 쭉 끌어내려서 허리를 반드시 편 상태로 걸어줍니다. 허리에 복대를 찬 상태로 걸어줍니다. 시선은 십오 도 위쪽을 바라보면서 한 발 한 발 뒤꿈치부터 바닥을 디디도록 천천히 걸어줍니다. 걸을 때 허리가 약간 뻐근한 정도로 아픈 건 괜찮습니다. 걷는 동안 허리 및 엉치 부분에 통증이 심해지신다면 며칠 쉬었다가 이후에 다시 시작해줍니다.